성경은 우리에게 착한 일을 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돕지 말아야 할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믿기 어려우신가요? 오늘은 성경이 경고하는 다섯 가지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절대로 도와주면 안 되는 사람 다섯 가지입니다. 특히 마지막 다섯 번째 유형은 놓치기 쉽습니다. 첫째, 악한 일을 일삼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입니다. 뜻밖이라고 느껴지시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악한 사람이라도 도와줘야 하지 않나? 라고. 물론 죄인이 회개하도록 돕는 것은 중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악한 사람은 그런 경우가 아닙니다. 뉘우침 없이 계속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도 도움만 받으려 하는 사람이에요. 성경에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유다 왕 여호사밧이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악한 왕 아합을 도와 전쟁에 나갔습니다. 아합은 우상숭배를 일삼고 하나님을 멀리한 왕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선의로 도와주러 갔겠지요. 그러나 그 전쟁에서 여호사밧은 큰 위험에 처했습니다. 가까스로 목숨을 건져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책망을 들었습니다. 선지자 예후가 왕에게 이렇게 책망했습니다. 그 내용인즉 이렇습니다. 악한 사람을 돕는 것이 옳으냐 하는 꾸짖음이었지요. 여호사밧은 그 말을 듣고 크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자신의 도움이 잘못된 곳에 쓰였다는 걸 알았겠지요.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누군가 악한 일을 저지르고 있다면 돕지 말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힘드니 도와달라 해도 조심해야 해요. 자칫 우리의 선한 마음이 악한 일을 거둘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사기치는 사람을 불쌍히 여겨 도와준 적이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제가 준 돈이 잘못 쓰였습니다. 그 돈으로 또 다른 사람을 해쳤더군요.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악한 사람을 도우면 죄만 더 커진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 뒤로 제게 한 가지 원칙이 생겼습니다. 상대가 악한 일을 하고 있으면 아무리 친해도 돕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악한 사람이 어려움에 처했다고 무조건 돕지 마세요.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버리라는 말이 아니에요. 다만 그 악한 행위에 우리가 동조해서는 안 됩니다. 힘을 실어주지도 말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잘 되길 진정 바란다면 잘못을 깨닫도록 도와야 합니다. 기도해주고 때로는 단호하게 거리를 둘 필요도 있습니다. 괜히 잘못된 일에 손잡아주었다가 큰일 납니다. 자칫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일하기 싫으면서 남에게 기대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 상당히 단호하죠? 초대 교회에도 이런 사람이 있었나 봅니다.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바울은 그런 태도를 엄격히 경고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지금 세상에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건강한데도 일을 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늘 힘들다는 핑계를 대며 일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대신 주변 사람들에게 손을 벌리곤 합니다. 처음에는 안쓰러워서 도와주지만 점점 더 의존하게 되죠. 도와주는 사람만 지치고 부담이 커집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예전에 친척 한 분이 계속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불쌍해서 몇 번 도와줬지요. 그런데 알고 보니 생활을 바꾸려고 노력하지 않더군요. 일자리를 구하려는 노력은 전혀 없었습니다. 제가 준 돈으로 그저 버티기만 하더군요. 나중에는 더 큰 돈을 요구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성경은 이런 상황을 미리 경고한 것입니다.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는 말씀 기억하시죠? 이 말씀은 게으름을 방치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게으른 사람을 무작정 돕기만 해선 안 됩니다. 그 사람의 영혼에도 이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깨닫고 변화할 기회를 빼앗게 됩니다. 바울은 그런 형제를 멀리하라고까지 말했습니다. 냉정하게 느껴져도 그 사람을 깨우는 충격요법인 셈이죠. 스스로 책임지도록 해야 합니다. 계속 퍼주면 그 사람은 평생 의존하게 됩니다. 물론 정말 능력이 없거나 노력하는데 어려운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우리가 도와야 합니다. 성경도 진정 어려운 이웃을 돌보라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일부러 일 안 하고 기대려는 태도는 안 됩니다. 저도 부모로서 자녀를 키우며 느낍니다. 가끔은 아이를 돕지 않고 스스로 하게 둬야 합니다. 그래야 아이가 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그렇게 키우실 때가 있지 않을까요? 셋째, 분을 쉽게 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매번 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해 이런 사람입니다. 자기 잘못으로 매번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러고는 남이 해결해주기만 바라는 사람이지요. 성경 잠언 십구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질이 급한 사람은 벌을 받는다. 내가 그를 건져주면 또 건져주게 된다. 참 현실적인 조언이죠. 화를 잘 내는 사람은 결국 사고를 치게 마련입니다. 한번 도와주면 다음번에도 또 사고를 친다는 말입니다. 결국 누군가 계속 해결해주면 본인은 깨닫지 못합니다. 똑같은 실수를 계속 되풀이하게 됩니다. 사실 저는 젊을 때 다혈질인 면이 있었습니다. 욱하는 성격 때문에 실패도 몇 번 했습니다. 다행히 주변의 조언을 듣고 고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제 주변에 저보다 더 욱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매번 화를 못 이겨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는 주변 사람들이 뒷수습을 해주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안쓰러우니까 도와줍니다. 또 욱해서 일을 망쳤구나. 우리가 해결해줄게. 다들 이렇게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반복되니 어떻게 됐을까요? 본인은 책임을 안 지니 같은 잘못을 계속했습니다. 오히려 도와주던 사람들이 지쳐갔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직접 결과를 봐야 변합니다. 옆에서 다 치워주면 절대로 스스로 바뀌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이 그대로였어요. 화를 잘 내는 사람도 스스로 부딪혀봐야 합니다. 경솔한 사람도 크게 되어봐야 합니다. 그래야 정신을 차리고 달라집니다. 우리 마음엔 때로 연민이 생깁니다. 그래도 도와줘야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지요.
하지만 매번 대신 해결해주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거예요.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냥 내버려 두세요. 가혹하게 느껴져도 그 사람이 깨달아 변할 기회가 됩니다. 기도하면서도 필요할 땐 냉정해질 용기가 필요합니다. 도와주는 게 쉬운 사랑입니다. 가만두는 게 사랑일 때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스스로 깨닫고 잘 되길 바란다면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릴 줄도 알아야 합니다. 넷째, 거짓된 가르침을 퍼뜨리는 사람입니다. 말하자면 이단이나 거짓 교사를 돕지 말라는 것이죠. 교묘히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런 경우에 매우 단호합니다. 신약 성경 요한이서 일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가지지 않고 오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이어지는 십일 절에 이렇게 경고합니다. 그를 영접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라. 상당히 엄격한 표현이죠. 믿지 않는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상은 거짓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에게까지 친절을 베풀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 예전에 교회에 처음 온 분이 계셨습니다. 제가 그분을 열심히 도와드린 적이 있습니다. 낯선 분이라 더 신경 써서 식사도 대접하고 교제했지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분은 우리 교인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이상한 단체에서 온 사람이었어요. 은근히 저에게 자기 모임에 와보라고 권하더군요. 그제서야 눈치를 챘습니다. 제가 이단 사람을 도와주고 있었던 거예요. 만약 제가 끝까지 몰랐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경제적인 도움까지 줬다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겉보기엔 선행 같았겠지요. 그러나 사실은 거짓을 퍼뜨리는 일을 도울 뻔했습니다. 생각만 해도 아찔하더군요. 그 후로는 영적으로 분별하려고 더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미혹하는 이들에겐 동정심을 보이면 안 됩니다. 겉으로 어려워 보여도 함부로 도와주지 마세요. 돕는 척 접근해서 경계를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항상 성령님께 분별력을 구해야 합니다. 복음과 다른 말을 전하는 사람이 도움을 청하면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괜히 도와줬다가 잘못에 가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세요. 다섯째, 교만하고 남의 충고를 듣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유형은 우리 주변에도 흔히 볼 수 있죠. 아무리 좋은 말을 해줘도 전혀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화를 내거나 무시해버리는 사람이죠. 혹시 그런 분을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 진심으로 조언했는데 오히려 화를 내는 경우 말입니다. 내 일에 참견 말라. 이런 반응이 돌아오는 거죠. 정말 속상하고 허탈하죠. 성경도 이런 상황에 대해 미리 말합니다. 잠언 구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교만한 사람에게 충고해봐야 미움만 산다는 뜻이죠. 또 잠언 이십삼 장 구 절에도 이런 경고가 있습니다. 미련한 자에게 말하지 말라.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라. 결국 아무리 지혜로운 말도 그 사람 귀에는 우습게 들립니다. 저도 큰 실패를 겪고 나서야 고집을 꺾은 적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누가 조언해주면 속으로 내가 더 잘 아는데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큰 어려움을 당하고 나서야 정신이 들었습니다. 남의 말을 귀담아 듣게 되더군요. 지금은 진심 어린 충고는 감사히 받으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옳다고 믿어서 남의 말은 전혀 듣지 않습니다. 예전에 직장에서 후배 한 명이 딱 그랬어요. 선배들이 일을 가르쳐 주려 해도 그 후배는 무시했습니다. 자기가 다 안다고 생각한 거죠. 결국 실수해서 제가 뒷수습해 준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후배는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운이 없었다며 넘어가더군요. 교만한 사람은 우리가 도와주고 싶어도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조언도 그 사람 귀에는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도와줄 방법이 없지요. 오히려 계속 참견하면 관계만 나빠지고 나만 지칩니다. 성경이 그런 사람은 그냥 두라고 한 것도 결국 이유가 있습니다. 아마 겸손해질 때까지 기다리라는 의미일 겁니다. 스스로 깨닫지 않으면 안 되니까요. 물론 그렇다고 완전히 포기하란 말은 아닙니다. 여전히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면서 때를 기다려야겠지요. 하지만 억지로 나서서 뭘 해주려다가는 안 됩니다. 돕는 사람만 지칠 뿐이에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충고를 딱 한 번 거부당하면 당분간 거리를 둡니다. 지켜볼 수밖에 없더라고요. 지금까지 살펴본 다섯 가지 유형을 정리해볼까요? 첫째, 회개 없이 악을 행하는 사람. 둘째, 일하기 싫으면서 남에게 기대기만 하는 사람. 셋째, 매번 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책임지지 않는 사람. 넷째, 거짓된 가르침으로 미혹하는 이단이나 거짓교사. 다섯째, 교만하여 어떤 조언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제 마음도 조금 불편했습니다. 예수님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방금 언급한 사람들도 우리 이웃입니다. 돕지 말라니 사랑에 어긋나는 듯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분명히 짚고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돕지 말라는 결국 더 큰 사랑을 위한 지혜입니다. 무작정 도와주는 것은 법보기엔 사랑 같아도 안 됩니다. 사람 영혼이나 공동체에 해가 될 때는 멈추라는 거죠. 예수님도 악을 용인하지 않으셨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경고의 말씀을 하셨지요. 사랑은 때로 잘못된 길로 가는 이를 돕지 않고 오히려 따끔하게 깨우쳐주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돕지 말라는 것이 그들을 미워하거나 포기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들이 변화되어 바른 길로 돌아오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들을 맡겨야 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선에서 지혜롭게 대하라는 말이지요. 진정한 사랑에는 상대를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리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면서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선의로 도왔다가 오히려 상처 입은 기억이 있으신가요? 또 지금도 돕고 있지만 속이 타는 누군가가 있을지 모릅니다. 이럴 때는 잠시 멈춰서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보세요. 내가 어디까지 돕는 게 맞을지, 아니면 이제 내려놓고 기도만 해야 할지 하나님께서 분명 마음의 답을 주실 거예요. 혹시 정 때문에 끊지 못했던 도움의 손길이 있나요? 오늘은 용기를 내서 한번 조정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직접 돕지 않고 멀리서 기도만 하는 게 낫습니다. 그 편이 그 사람에게 더 유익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이 다섯 가지 모습이 없는지 돌아봅시다. 누군가의 도움을 당연히 여기며 게으름 피운 적은 없었나요? 내 잘못인데 맨날 남 탓만 하며 반복하지는 않은지요? 내 고집이 세서 주변의 조언을 뿌리친 적은 없었는지요? 저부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겸손히 변화되길 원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짐이 아니라 기쁨이 되도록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시다. 누구를 언제 도와야 할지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된 사랑을 실천하려면 때로는 돕고 때로는 안 돕는 어려운 결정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용기로 올바른 선택을 하시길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마음의 결단이 생기셨나요? 그렇다면 댓글에 여러분의 다짐을 한번 적어보세요. 댓글에 주님과 끝까지 함께합니다라고 써보세요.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 삼아 지혜롭고 온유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항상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